어떤 얘기 뭐야?
그렇지.
각질 벗기는 거야. 그럼 아빠하고, 아빠 글씨 안 보이니까 안경 끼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요거야.
이 마사지 해줘야 돼.
어, 요거야. 이거 하나 가지고 칠 일 동안 씻나? 일곱 번 쓰냐 이거지.
그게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발 보자.
근데 잘라야 되는데 이거.
어.
아빠 아파.
빨리 깎아.
아, 가면 안 되지.
<laughs>
<laughs> 가면 안 되지.
보자 보자. 발가락 안 자른다. 안 아파.
<laughs> 안 돼. 손톱 깎아야 돼. 손톱 깎아야 돼.
손톱 깎기를 해야 돼?
어, 어.
손톱 깎기 가져올까?
어, 갔다 와. 아빠 이거 할게.
아빠가 해야지. 보자.
나는 잘해.
보자.
살살 돼.
아니 살살하지. 아파?
아니?
됐어?
어.
이쪽 발 보자.
손톱 괜찮아.
야, 니 발톱 좀 깎아야 되겠다. 발톱 깎고 할까?
엄마 해야 돼. 아빠는 아파.
뭐가 아파 임마. 발톱부터 깎고 하자. 발톱이 너무 길다. 이거 하고 깎을까?
이거?
음.
이제 빨리 간다.
아니, 발톱 약을 다시 계속 발라야 되겠다.
아빠 다리 아픈데 그래도 마사지.
마사지 해달라고?
어.
니네 뭐 저녁마다 늘 마사지 해달라 그래.
아니, 다리도 아파.
어?
왜 산책할 때 걷기 운동 있거든.
걷기 운동했으니까 발 아프다고 이, 이 저녁마다 아빠한테 늘 마사지 해달라고. 돈 내.
<laughs>
응?
아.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아니 살살 하잖아.
다 귀엽다고요.
참아, 간지러운 거는.
<laughs>
왜 웃어? 선영 오늘 누구 만났어?
나?
응.
이분아, 어, 또 있잖아. 그 뭐지? 최미나 팀장님?
어, 팀장이야.
어, 다미. 최다미.
최다미 만났어? 어디서?
교회에서 너무 막혀서 좋겠어. 기도해야
음. <laughs> 그리고 가서 뭐 했어?
같이 들었어.
다미랑 같이 놀았어?
어.
그러고 어디 갔었어?
공원 가서, 나가서 아직 먹고, 어.
아이스크림도 먹었어? 누가 사줬어?
이모가.
선영이 안 샀어? 이모가 사, 이모가 사줬어?
이모 사줬어. 어.
고맙습니다 했나?
했지. 챙겨서 고맙습니다.
음, 잘했어.
이모 좋은 이모야.
음, 좋은 이모야?
어.
아빠는?
활동 이모야.
그래, 아빠는?
아빠는 뭘 멋있잖아.
아빠는 멋있어. <laughs>
한 단계 올라왔네.
어, 어, 많이 성급됐다. 음. <laughs> 일어서봐. 일어서, 일어서봐.
뭐야?
일어서봐. 뭐 왜요? 뭐 왜요? 그래, 앉아. 이제 앉아. 나 이거 하자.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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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 잡아. 아니, 끝에 잡아.
나 무서운데. 아빠 가리 나나 손으로 잘라. 어?
가만히 있으면 돼. 잘 잡아. 그게 뭐야.
아빠 손 가리.
에헤이, 니 아빠를 못 믿네. 아빠를 못 믿어.
오른팔 왼팔 안 해?
자, 요 오른, 오른손 말이야.
아차가 마사지 해줘야 돼.
응. 아, 이러고 다녀.
왜요?
이러고 다녀. 자, 양말 대신 이거 신어.
<laughs>
아, <laughs> 자, 이거 이거 잡아.
아빠한테 저만 무서워요.
뭐?
아니, 아빠 가요. 저 전화가
아빠가 네 손가락 왜 잘라? <laughs> 손을 보자 이렇게.
<laughs>
이리 와. 저.
아빠 왜 이렇게 따라다녀요?
자, 자, 딱 잡아봐. 니 장난칠 거야 자꾸. 세게 당겨. 웃지 말고. 안 그러면 못해. 에이.
이손 따라다녀요.
손 잘린다고?
어.
안 잘려. 자, 발 줘. 왼발 주세요.
자요.
가자.
왜 이리 빨리 왜?
이 발에 각질이 있어가지고 주영이가 사줬어.
주여 고맙다.
발 한쪽 발부터 줘. 이제 마사지 하래. 발 줘.
자요.
가볍게 이렇게 마사지 하래. 골고루 묻게끔. 시원해?
멋있어요.
<laughs> 야, 이거 해줄 때만 멋있어?
어.
너무해.
멋있다고 얘기해줘요.
멋있어.
주영, 너는 잔다.
쪼물쪼물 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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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래.
아빠, 쉿, 조용.
조용하라고.
어.
조용 못하겠는데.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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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가지도 안 되네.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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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쉿, 조용. 일초에 자.
자, 골고루 묻으라고 쪼물쪼물 쪼물쪼물.
이십이요.
한 시간 동안. 그러니까 한 시 십오 분까지 하래.
나, 나는 이십사 시간이야.
하루 이십사 시간이야?
나 이상.
일상이 이십사 시간 동안 하는 게 일상이야?
나 배수의 이상 해줄 거야. 백수, 배수, 백수, 수, 이상.
백수? 백수? 백수. 선녀 일터 나가지?
어.
일터 나가기 때문에 백수가 아니야. 무슨 백수?
이상. 먹는 거 보고 싶어서.
먹는 거 닭백숙이야. 백숙.
배수 보고 싶어.
백, 아, 피자 먹었지?
피자 빼고, 배수.
햄버거 먹었지?
잠깐만. 배수.
삼겹살도 먹, 삼겹살 먹었지?
아니, 배수, 하는 말.
월남쌈밥 먹었지? 콩국수도 먹었지? 응?
아빠 너무해요.
뭐 너무해? 이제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laughs> 백숙 먹고 싶어?
어.
그럼 말복 때 우리 백숙 먹을까?
어.
선생님만 먹지 다리 하나 사올까?
에이.
왜?
아. 백숙 먹고 싶어서.
그래, 닭다리 하나만 사올까?
아니야.
응?
먹을래.
백숙 먹을래?
네 명, 세 명, 네 명, 주인.
누구 누구?
엄마.
아니, 요것부터 해야지. 요거, 요거 누구야?
왜 얘기해, 얘기해. 네 명 맞잖아.
그 요거 누군데? 아, 아, 요거 네 명이라고? <laughs> 요거, 요거, 요거 네 명 이제 빼는 거야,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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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쟤 없잖아. 엄마, 아빠, 주영이, 나.
그래서 요거 네 명이야?
어, 어. 아빠, 그래, 네 명이지?
응,
네 명은 엄마, 엄마,
응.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아빠, 아빠 손이, 손이 이상하지? 손이.
엄마, 아빠, 주영이, 나.
응, 응, 응. 선생님 없다, 바로 이게 안 된다. 선생님 없다. 세... <laughs>
내, 난 내미야.
어, 자, 선생님 없다. 세 명만 있다. 엄마, 엄마, 아빠, 주영이. 그래서 여러 엄마, 엄마, 아빠, 주영이. 끝.
나,
선생님 없다. <laughs> 바로 저, 안 되잖아, 니는.
나,
<laughs> 저거로.
나.
네 명 먹을 거 사오라고?
어,
저, 이제, 뭐라고. 야, 저 선생님 이제 걸어, 이래 걸어 다녀봐. 이거 걸어봐.
미끄러워.
뭐가 걸어 건너?
미끄러워.
똑바로 걸어, 똑바로.
지그래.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워.
어, 이래 다녀.
아, 미끄러워.
야, 쓰레기 동생한테 주고 가버리면 어떡해. 응? 박선영, 부탁해.
어? 아빠 부탁해. 아빠 이게 부탁해.
선영이 부탁.
아, 이 작은 진짜 이거.
아빠 손잡고 걸어봐.
어,
아빠 손잡고 걸어볼까?
그러게.
부탁해.
아빠 해.
부탁해.
아빠 해. 고마워.
<laughs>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했다.
손도 대봐요.
쓰레기 치우고 가자.
들어가자.
음.
여기. 싸우가, 이가 아빠가 개비켜.
상우가 큰딸이 말 안 들어.
너무 부탁해.
어, 알았어. 야, 저거, 저거 치워.
이 아빠 나 쓰레기야?
니 시킨다.
아, 쓰레기다. 쓰레기야? 쓰레기통이야.
니가 쓰레기통이냐고?
어.
그러니까 니가 쓰레기통이 아니니까 쓰레기통에 갖다 넣어야지.
아빠 잔소리 하지 마세요.
이게 잔소리가 아니야, 이거는. 다 해주면은 치워야지. 선생님이 하는 건데.
아, 미끄러워.
그럼 앞으로 이제 안 해줄 거야.
미끄러워요.
<laughs> 미끄럽다고?
어.
미끄러워서 못 걷겠어?
어.
에이, 아빠 간다.
아빠가 잘 보여줘, 아빠.
그럼 선생님 이것도 안 치워?
저거 줘봐. 이거 저거. 이거 엎드려도 될 이렇게.
엎드려 간다고?
어.
뭘 줘야 엎드려 가노?
저거. 이거 엎드려간다. 자.
잡으라고? 아, 아, 이거, 이거 한다고?
아이고, 저래 빨리 시키고 싶나?
<laughs>
어, 뭐 하는 거야, 아버지?
발 미끄럽다고 저래 간다.
아이고, 우리 선생님 참.
아빠 왜 찍어?
언니가 그러고 걷는데 안 찍을 수가 있겠어?
<laughs>
개구리야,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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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굴, 개구리.
야, 그래도 자기 할 일 했네.
어, 했네. 선생님 할 거 다 했어? 어. 잘했어.
어디, 어디 가나?
욕실에 가야지.
저요.
이제 발은 네가 씻, 혼자 씻어도 되지?
아니, 아빠 찍어줘.
왜? 아빠를 너무 부리는 거 아니야? 아빠를 너무 부리는데.
아빠 해줘.
왜?
멋있잖아.
이렇게 해줄 때만 멋있어?
어.
니 너무해.
아빠 너무 하지 마요.
너무하잖아. 아빠 이거 해줄 때만 멋있다 그러고.
아니, 멋있었는데.
응?
멋있잖아요.
멋있다고.
어.
일 들어와.
애기 싫어줘요.
아니, 그건 안 돼. 이리 와야 돼. 이제 일어섰을 때.
자요.
발이 미끌미끌하네.
응.
개운해?
응.
이제 앞으로 엄마가 보고 해달라 그래.
왜요? 엄마 힘들대.
아빠는 힘 안 들어?
엄마, 나 빨리 아프대.
이제 발 들어.
<laughs> 지금, 바, 지금 좀.
됐어. 자. 어때? 개운해?
응.
아빠 발이 뽀송뽀송해진대.
응. 자, 하나, 둘. 하나, 둘.
어제 뽀송뽀송해졌어? 그 냄새 왜 맡아?
<laughs> 하기 좋은데?
뽀송뽀송해졌어?
향이 좋아? 로또야, 소연이 발 뽀송뽀송해졌네 진짜.
한 일주일 있으면 뽀송뽀송해진대.
<laughs> 오빠, 아빠, 고맙다.
수고했어.
응?
어, 어머, 왜 코를 파?